반대한다. 그리고 자영업자 살려내라. 어린이를 살려내라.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강제접종 반대한다. 제가 강제접종하면 반대한다. 백신 패스하면 반대한다. 그리고 제가 자영업자 하면 살려내라. 피해자를, 아, 어린이를 하면 살려내라. 또 마지막으로 피해자를 또 하면 살려내라. 반대한다 두 개, 살려내라 세 개. 그러니까 이게 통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반대한다, 살려내라. 아시겠죠?
네.
자, 시민 여러분, 들어주십시오. 저희 백신 맞고 뇌사에 빠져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는 저희 피해자 가족들의 호소를 제발 들어주십시오. 백신 패스
반대한다.
강제접종
반대한다.
백신 패스
반...
강제접종
반대한다.
자영업자 어린이를 자영업자 어린이를 강제접종
살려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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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백신 패스
반대한다.
강제접종
반대한다.
백신 패스
반대한다.
강제접종 백신 패스
반대한다. 반대한다.
자영업자 어린이를
살려내라. 살려내라.
피해자를 피해자를 자영업자 어린이를 피해자를 강제접종 강제접종 가, 백신 패스 강제접종 백신 패스
살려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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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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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강제접종 백신 패스
반대한다. 반대한다.
제발 들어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백신이 저희 어머니같이 사망하고 돌아가고 죽음의 문턱에 빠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도와주시고 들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피해자 아들이 이 절규를 들어주십시오. 원동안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강제접종
반대한다.
백신 패스
반대한다.
강제접종 백신 패스
반대한다. 반대한다.
강제접종.
반대한다!
백신 패스!
반대한다!
어린이를
살려내라!
자영업자!
살려내라!
피해자를 자영업자!
살려내라! 살려내라!
어린이를
살려내라!
피해자를 자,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문재인은 문재인은 살려내라.
살려내라!
정은경은 살려내라. 오케이. 이 말은 간단하게 딱 네 마디만 하겠습니다. 제발 인간성 없는, 인간성 없음을 이렇게 남발하는 나라의 고위공직자들 제발 깨달아 주십시오. 우리 어머니같이 억울하게 누워 쓰러지고 피해자 아들처럼 일도 못하고 지옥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의 피해자들의 억울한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중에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 팬데믹이 도랬, 팬데믹이라는 상황을 돌이켜봤을 때 K방역이다 자랑하지 말고 우리 같은 억울한 사람들이 이렇게 피눈물로 범벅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아 주십시오. 가겠습니다. 문재인은 정은경은 문재인은 정은경은
살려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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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내라!
자, 고생하셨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